우선 너무 큰 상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전에는 제가 소설을 쓰면서 제가 하고 있는 이야기들을 잘 전달하고 있을까? 혹은 제 이야기를 읽고 어떤 감정들을 느껴주실까? 하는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했어요. 이번에 수상 소식을 들으면서 아, 이해해 주셨고 읽어주셨고 같이 느껴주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쓰는데 굉장히 큰 원동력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우선 하게 됐습니다. 사실 학교폭력이라는 소재와 남겨진 사람이라는 소재가 좀 같이 맞물려 있는데요. 학교폭력이라고 했을 때에는 가해와 피해라는 이야기에서 아무래도 좀 단조로워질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학교 내에서 누가 누구를 괴롭혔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삶 자체를 완전히 궤도를 비틀어 놓는다라는 연장선상에서도 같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학교폭력이라는 게 학교를 졸업한다고 해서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남겨진 사람들 혹은 죽음 이런 것과 연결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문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했어요. 그래서 소문이 얼마나 책임감 없이 제멋대로 몸집을 불리는가. 사람들의 대사는 굉장히 직설적이고 폭력적이에요. 죽였나? 안 죽였나? 아예 안 죽였나 봐. 주변인들은 제각각 무언가 생각을 하고 막 목소리를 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삶을 들여다보면서 이야기한다라기보다는 일종의 가십거리처럼 무슨 일이 있었대, 저런 일이 있었대, 아 웬일이야? 뭐 이런 식의 반응들이었어서 그런 것까지도 피해자들에게는 굉장히 큰 폭력일 수도 있겠다. 사실 소설을 쓰는 행위는 독자분들에게 계속 말을 거는 행위라고 생각해요. 한 권의 소설을 읽게 되면 그 소설이 그 자리에서 누구의 이야기를 일방적으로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작가와 대화가 비로소 시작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애도의 방식에서 제가 그렇게 결말을 냈다면 독자분들은 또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저렇게 또 다른 동주를 상상해 보시면서 이야기 혹은 저와의 생각의 어떤 교류 같은 것을 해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독자분들께서 계속 궁금해해 주시고 많이 읽어주시고 그리고 계속 답해 주시면 그러면 또 더 좋은 작품을 쓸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약간 부탁드려 봅니다.
제가 살던 동네가 거의 백화점의 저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백화점이 잘 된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백화점이 계속 생겼다 망했다 하는 것들을 보며 자랐는데, 어느 날 엄마가 예전에 있던 어느 백화점에서 일을 했었다고 20대 초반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깜짝 놀라서 왜 그거 이제 말하냐 해서 <laughs> 그때부터 이제 생각을 하다가, 그 20대 초반은 이제 제가 알던 적 없는 엄마의 시절이고, 그게 이제 소설에서는 1979년인데 그때를 기점으로 한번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서 이 소설이 시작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옥은 누구에게나 조옥 한 명쯤은 있다라는 <laughs> 느낌의 존재고, 이제 지금은 사라진 북명 백화점과 이제 동일한 이제 표상처럼 존재하고요. 여기서는 사람이지만 이제 조옥은 누구에게나 건물일 수도 있고 공간, 시간, 사건, 하여간 물건일 수도 있어서 예전엔 분명히 있었고 내가 이제 시간을 할애했고 나와 깊은 감정적 유대를 나눴지만 지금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존재를 이제 조옥의 모습으로 이제 얘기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소설 쓰는 지혜입니다. 누구나 이제 한 번쯤 가졌던 조옥이라는 존재를 상기한다면은 많은 공감을 할 수 있는 소설이라고 생각을 하고, 곧 제 첫 소설집이 나오니까 그 소설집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작년에 소설집을 냈는데 한 편 한 편 쓸 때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는데 모아놓고 보니까 퀴어들이 많이 죽더라고요. 책 안에서. 그래서 죽어서 의미를 획득하는 퀴어 서사가 아니고 사랑하고 또 사랑받고 그 과정 속에서 울고 웃고 하는 좀 구체적인 삶의 모습을 갖춘 그런 퀴어 서사를 좀 써보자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좀 다양한 세대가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고요. 퀴어의 미래를 죽음이 아니라 삶으로 상상할 수 있는 좀 이야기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장이를 화자로 썼어요. 근데 쓰는데 소설이 안 나가더라고요. 장이가 갖고 있는 마주하게 되는 감정들이 되게 격앙되어 있는 게 좀 많았어요. 분노도 있고 슬픔도 있고 원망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생각했을 때 거리두기가 필요하겠다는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장이의 상황을 좀 지켜봐 줄 수 있는 어떤 눈으로 쓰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었습니다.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책에 소설을 싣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제가 책 나오자마자 다른 작품들도 다 봤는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독자분들이 다양한 이야기에 좀 열린 마음으로, <laughs> 예, 너그러운 마음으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대가 변하면서 되게 삶의 다양한 모습들을 담고 있는 한국 소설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그런 한국 소설들에 대한 관심도 꾸준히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3년 전쯤에 제가 이제 온라인 보안 업체와 같이 일을 한 적이 있었고, 이제 거기서 가상화폐를 출시 이제 하기로 되어 있었어요. 거기서 제가 배워온 것들이 굉장히 표면적이기는 하지만 재테크로 가상화폐를 생각할 때 가지고 있는 그 환상을 설명하기에는 매우 충분하다고 사실 느꼈었고, 가상화폐 그 안에서의 치열함과 어떻게 보면 조금 뜬구름 같은 그런 얘기들이 직장 생활을 하고 일을 하는 그 우리가 이렇게 겪었던 어떤 일들과 연결해서 전혀 관련이 없지 않다. 그래서 떠오른 게 사실 우유니 사막이고요. 우리가 가상화폐라는 잘 알지 못한 어떤 세계와 접했을 때 거기서 우리가 구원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것들을 점 찍어 둘 때 그 이미지들과 너무 연결이 잘 되는 것 같아서 한번 꼭 써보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그 일을 마치고 한 2년 정도 지나서 쓴 것 같아요, 그 얘기를. 유명한 어떤 작가의 미술품을 감상을 할 때 이 작가의 초기 작품이다, 아니면 중기 작품이다, 어떤 사람의 일생을 그 예술과 엮어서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작품을 봤을 때 조금 더 느껴지는 감동이 좀 달랐던 경험이 있는데요. 소설도 약간 과정으로 인식을 하고 이 나이 때 이 작가가 이런 걸 썼다면 아마도 이런 공감, 약간 그런 여유들이 조금 있으면 성장 양분이 돼서 조금 더 글에 집중하고 조금 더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내보이지 않을까.
저희 대화하다 보면 우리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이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저한테 재한은 좀 그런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재한은 좀 먼저 망가지는 인물? 독자들에게 내 안에 이런 마음이 있어. 이렇게 못난 마음이 있는데 너는 어때? 라고 질문하는 그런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뭔지에만 집중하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 뭐 대중성이냐 예술성이냐 이런 문제를 고민하다 보면 한 줄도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위치에서 제 관점으로 할 수 있는 얘기가 뭔지 그거에만 고민하는 편입니다. 네. 그 문학상 수상작품집 매년 챙겨봤었는데요. 제 작품이 실려서가 아니라 <laughs> 정말 이번 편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평소에 책을 전혀 안 읽으시는 분들도 막 이틀 안에 다 읽으시더라고요. 너무 꿀잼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좀 주변에 선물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